바뀌었다. 바뀌었는데 오히려 안 좋아. 오히려 안 좋아. 도망가. 도망가. 오히려 안 좋아요. 저 봤어요. 저 죽이러 옵니다. 이거 이상 괜히 바뀌었네. 일단 감사의 말씀은 드려야지. 그냥 도망갈게요. 감사합니다. 덕분에, 예, 위상이 바뀌었어요. 안돼, 안돼, 안돼. 나 저분하고 많이 싸웠었는데, 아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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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림없지? 어림없지? 내가 도적인데? 지붕이도 타고 다니는 도적인데요? 찾을 수 있어, 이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요, 들어와. 응? 와, 보세요. 진짜 킹받게 하네. 내가, 근데 저분들 사이에서 내가 방송 보시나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괜찮아. delay가 날 살렸다. 방송은 delay가 있지. 어디로 간지 모를거 이러면. 제가 거의 홍길동, 동서남북 좌우로 막 다니는데 찾을 수 있을까요, 이거를? 못 찾지? 그럼 난 뒤로 돌아가서 안 되겠다. 세나의 복수다. 복수 한번 하겠습니다. 기분 전환 겸 약간, 안 되겠어, 이건. 봐줄 수 없다. 독 세팅하겠습니다. 신경마비독을 주 무기에 바르고요. 보조에다가 정신마비독을 바르겠습니다. 최적의 세팅이죠. 아니 무슨 자기 영업장이야 저기가. 나와바리에요, 나와바리. 오케이, 오케이. 전사 하나, 법사 하나. 일단 전사. 전사는 광폭태세일 때 기절을 풀 수 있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전사를 해봤기 때문이지. 그럼 법사를 나 의식하고 있죠? 제 방송 보고 있나요? 잠깐만요. 가까워지는데요? 못 봤지? 어림없지? 어림없지? 이거 가만히 있으면 내가 자존심이 또 상하거든? 가나요? 가는 척. 지금! 좋아요. 20초 동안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 그 동안 나는 옆에 불의 정령이 생성이 되면 잡고 빠지는 약간 얄미운 짓을 좀 하겠습니다. 이거 기절만 걸어도 상당히 짜증 나거든요. 풀렸죠? 이러면 이제 갑자기 분리자들 막 아무데나 쏠 거야. 아니네. 이것만 먹고 빠질 수 있나? 요거 가까운데? 지금이니! 오! 룸만하게 해주세요! 좋아요! 은신! 좋아요. 안 나왔어요. 불의 원소가 안 나왔습니다. 하나 나왔으면 정신승리하고 빠지려고 그랬는데 한 마리만 더 잡아볼게요. 한 마리만.
여기 숨어있자. 공문아님 안녕하세요. 저 있다. 내 거지? 미끼인가? 이거 미끼인가? 얘네들이 안 잡고 있는 게 나 낚으려고 하는 거죠, 지금? 전사, 붕대질. 그러면 잠깐 혼란의 틈 타서 잡나요? 잡나요? 잡고 빠질 수 있나요? 시야가 안 보이죠? 노움이니까? 쪼매나니까 안 보이지? 그러면 빨리 잡고, 루트하고, 은신! 좋아요. 적들 사이에서 파밍하는 방법입니다. 아무나 따라하지 마세요. Do not play this way. 예, 좋아요. 여기도 언덕 때문에 나 안 보일 거야. 귀신같이 빨리 잡고 빠지기. 좋아요. 한 마리 더. 옆에 있네요. 괜찮아, 괜찮아. 멀어, 멀어, 멀어. 전사를 내가 잡을 수 있나? 쌍수면은 잡을만 하지 않아, 형님들? 한번 덤벼볼까? 아, 근데 원소가 안 나오네. 아, 이 전사가 이거 잡고 나서 또 옆에 거 잡는 게 나는 꼴보기 싫거든요? 그러면 기절이지? 오케이, 저거 잡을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귀신같이 도적같이 행동해줍니다. 도적같이 잡는 거 기다렸다가 기절. 좋아요. 옆에 거 얄밉게 먹겠습니다. 사거리 안 나오죠? 네, 좋아요. 불의 원소. 케이드. 좋습니다. 케이드. 좋아요. 이거 먹으러 안 오나? 이거 먹으러 올 때 기절을 놓고 내가 재빨리 저걸 먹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갔다. 내 거지. 빼꼬미. 이거지. 이게 도적이지. 호드 있어도 작업할 수 있어요, 형님들. 자, 그럼 불의 원소가 19개. 하나만 더 모아서 깔끔하게 20개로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사 아직도 있나? 여기 위에 있죠? 이거 기절 걸리나요? 아, 얄미워 죽겠네, 저 법사. 그러면 여기서 점프해서 안 되네. 이거 기절, 이거 기절, 이걸 기절, 기절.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내 거야, 내 거야. 17초. 아직 시간 있다. 눈보라를 뚫고 가서 내 거지롱. 좋아요. 원소. 좋아요. 20개 채웠습니다. 20개 채웠습니다. 아, 좋아요. 아, 조금만 더 놀아볼까? 이 적진 사이에서 파밍이 잘 되고 있습니다. 불의 원소 20개. 겁나 얄밉죠? 지금 열받았지? 저분들? 이거 어떡하지? 하고 있을 거야, 아마. 방법이 없죠, 근데. 저는 숨어 다니기 때문에.
석궁 들었어, 이분. 석궁. 화 났다는 거거든? 어쩔 건데? <laughs> 도망가야지. 지금 킹 봤죠? 눈보라 치죠, 친구분? 괜찮아, 괜찮아. 난 불의 원소만 잡고 갈 거예요. 좋아요. 5초, 4초, 3초, 2초, 1초 방송 delay를 이용해서 다시 붙어서 기절. 좋아요. 10초 눈보라를 뚫고 가고요. 이러면 또 10초 동안 짜증 나거든. 위상 바꿀까 말까 고민하고 있을 거야, 아마 저분. 어림없지. 그럼 나는 다시 불의 정령이 생길 법한 지역으로 거리를 벌려주고요. 거의 이거 기계적으로 지금 계산하는 거거든요. 열받았다. 두리번 두리번. 좋아요. 못 찾지, 못 찾지. 나 어떻게 찾아? 예, 못 찾지. 어디 있을까? 어? 눈보라? <laughs> 잠깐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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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안전하게 하자, 안전하게. 아직이야, 아직이야. 날 의식하고 있어. 아직이지, 아직이지. 불의 원소가 생길 것 같은데, 정령이. 이 타이밍에 올라가서, 오케이. 10초, 20초, 점감 풀렸죠? 이때 불의 정령이 옆에 나오면 내가 먹고 째면은 열받거든요, 저거. 근데 우리 편이 왔습니다, 한 분. 잠깐만요. 질깨매님. 질깨매 형님. 일단 은신하세요. 시청자분이신데, 은신하세요. 여기 위험합니다. 눈보라 타이밍이거든? 지금 재고 있어. 내 심리를 지금 간파하려고 재고 있는 거야. 나왔다. 이런 거, 멀리 있는 거 또 빠져주고요. 18 좀비님, 아유, 욕한 거 아니에요? 예, 감사합니다. 팔로우 고마워요. 아, 불타는 피치. 은신. 호드가 있어도 불의 정령은 다 내 거다. 여기 불의 정령 있죠? 저거 먹으러 가겠지? 그러면 어림없지? 내 거야, 내 거야. 오케이, 실명, 소멸 들어가고요. 가서 재빨리 내 걸로 만든 다음에 실명 들어갔으니까 먹고, 다가오죠? 빨리 먹고, 은신, 좋아요. 뒤로, 뒤로, 백스텝, 다시 은신, 좋아요. 어림없지. 내가, 어? 내가 도적인데. 가까워요, 가까워요. 나 잡으러 오죠? 그럼 나는 멀리 돌아서 불의 정령으로 다가가는 거죠. 좋아요. 좋아, 이것도 내 거야.
<laughs> 엔젤 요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킹 받았거든. 킹 받았어 이분들. 그러면 법사가 얄미웠으니까 잠깐, 잠깐, 잠깐. 나 봤다, 나 봤다, 나 봤다. 아닌가? 심포 쓰는 타이밍 귀신같이 알아서 들어가면 되거든요. 아직이, 아직이니, 아직이니. 오케이, 한번 썼고 한 번 더 쓰겠지? 눈보라 좋아요. 여기지롱. 좋아요. 뒤쪽에 있습니다. 뒤쪽에 하나 불의 정령 받고요. 체크. 오케이, 기절 걸려놓고 가서 냠냠하면 됩니다. 좋아요. 이러면 놓으면 조금해서 안 보이지롱. 아, 나이스. 저분들 지금 파밍이 안 되고 있거든. 상당히 거슬리죠. 바퀴벌레 같은 놈이 계속 알짱거리니까. 이건 이제 가깝거든. 이거 한번 노려볼 만한데 여기 분들 지금 조심해야 돼요. 내가 지금 소멸이 없단 말이야. 먹으러 오죠? 먹으러 오죠? 속공으로 땡기죠? 이건 어떻게 돌려줄까? 아니, 아니야. 저거 먹게 놔두고 나는 옆에 거 저기로 빠졌을 때 지금! 재빨리 빠르게 녹인 다음에 먹고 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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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은신이 안 돼요. 망했어요. 이럴 때는 붙어서 실명 넣고, 실명 넣고 풀어주고, 얼방 썼죠? 나 전면, 뭐야, 은신이 먼저 텐데, 은신이 먼저 텐데. 좋아요. 이쪽으로 반대로 섞어줍니다. 도적의 기본은 약간 와리가리를 할 줄 알아야 돼. 이거 내 거지 그러면? 많이 하세요. 좋아요. 안 나왔네. <laughs> 진짜 도적 그 자체다. 열받겠죠? <laughs> 자, 좋습니다. 오늘 재밌네요. 예, 방송 키자마자 나도 이런 재미가 나올 줄 몰랐는데 재밌습니다. 나 봤어요. 은신, 은신. 열 받았지 지금. 내가 호드여도 열 받았을 거야, 저 정도면. 이분이 기본적으로 센스가 좋으신 듯 전장 같은 거 하셔서 잘하실 듯. 감사합니다. 저거 한, 우리 편 왔어요. 우리 편 왔어요. 아픈 분님 오셨습니다. 우리 지원분. 지원. 좋아요. 여기서 만약에 이거를 기절을 걸고 전사를 같이 친다면 베스트인데, 아이고, 두 번 눌러갖고 두 번 들어갔네. 아이고, 이러면 어떡하지? 아픈 분님이 도와주시나?
삐깔센시님 후원 12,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피카센시님 잠깐만요.
멋지다 더러운 호드 괴롭히기.
아이, 감사합니다. 아, 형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잘 쓸게요. 예, 호두 계속 괴롭힐게요. 이거 저분하고 같이 콜라보레이션이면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형님. 아픈 분님 저분 초대해드릴까요? 잠시만요.
자, 일단 오케이, 좋아요. 왕축 들어왔고요. 이거를 어떻게 잡을까? 법사를 먼저 잡아야 되나? 전사를 먼저 잡을까요? 법사를 먼저 잡을까요? 법사는 얼방 두 번 써갖고 좀 시간을 계속 벌 수 있거든요. 저분이 하시면. 일단 파티 맺었어요. 파티 맺었습니다. 내가 지금 실명 쿨이에요. 실명도 쿨이고 소멸 하나 있는데 편한 거? 잠깐만요. 일단 박치기로 바꿔놓을게요. 그럼 전사가 지금 광폭태세인가? 태세 확인 못하나? 전사를, 아, 아니야. 법사를, 잠깐, 법사를 먼저 기절을 걸면은 얼방으로 풀고 나한테 덤빌 거란 말이야. 전사 잡고 있을 때. 그러면, 전사를 기절시켜놓고 할까? 방송 듣고 계신데? 예. 법사를 먼저 잡아라. 그럼 전사를 기절 놓고, 아픈 분님, 예. 전사를 기절 넣고 법사 먼저 잡아볼까요? 40초 후에 실명 돌고 나서, 예, 잡죠. 기사는 안 치네요. 그러니까. 아, 좋아, 좋아. 처리를 하자. 전사를 절하고 법사를 먼저 손봐줘라. 오케이, 오케이. 전사 절하고, 예, 법사 한번 해볼게요. 저한테, 축 같은 거 걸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법사 붙을 때 그 자축 있잖아요. 자유의지, 이동 방해 안 당하는 거. 그것만, 예, 걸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갑니다. 세 분이야, 세 분이야. 잠깐만. 전사가 세 명입니다. 세 명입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전사 빠져야 돼. 한 명 왔어요. 한 명 왔어요. 수태지. 수태지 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잠깐 빠져요. 예, 평화로운 피스, 예, 평화로운 사람인 척 하세요. 자유의지 물약 드삼. 제가, 계획 취소. 계획은 취소됐습니다. 잠깐. 수태지가 왔어요. 수태지. 예. 법사 M 상태를 보고 상황에 따라 하시면 될 듯. 법사가 지금, 잠깐만요. 수태지를 먼저 잡을까? 먼저, 아, 수태지분 저 방송 보고 있는 거 아니겠죠? 뭐야, 공격한다, 공격한다. 이런 싸가지 없는, 가겠습니다. 아이씨. 잠깐만, 잠깐만. 변이 안 되죠? 아이씨, 했다. 이거 어떡하지? 아! 잠깐만요. 키보드가 풀렸어요, 풀렸어요. 아이씨, 했다. 잠깐, 잠깐, 작전상 후퇴, 작전상 후퇴.
작전상 후퇴, 작전상 후퇴. 지금 아무것도 없거든요. 형님, 형님, 아픈 분님도 뒤로 빠져주세요. 일단 작전상 후퇴. 저 뒤에 법사 때문에 안 돼. 좀만 더 뒤로 빼주세요. 좀만 더 뒤로 빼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재정비하고 갑시다. 재정비, 재정비. 아, 저 법사 죽이고 싶은데. 얘 올라갈 수 있거든요. 말 타고 올라가면 돼. 아니면은 뭐 전제 쓰고 가면 되는데. 이 법사를 내가 먼저 기절을 걸게요. 기절 걸고 얼방 쓰고 내려오면 이득이거든. 일단 기절을 걸어봅시다. 여기 나오나? 저 광태죠? 저기서는 광태일 때에는 기절 넣으면 안 돼요. 좋아요. 기절 들어갔어요. 이러면 수태지 잡읍시다. 수태지. 이러면 얼방 쓸 거거든? 좋아요. 파열 넣고 빠져줍니다. 잠깐. 오케이. 뒤로 좀 빠지면서 해요. 우리 성기사 있으니까. 파열 넣었어요 지금. 좋아요. 좋아요. 하나 빠졌으니까 뒤에서 지형 지물 이용하세요. 오케이, 좋아요. Heal, heal, 나 heal, heal me, heal me, heal me. 좋아요. 만피 됐어요. 다시 은신. 잠깐 도트 때문에 안 되거든요. 다시 은신할게요. 자, 은신했어요. 얘 지금 얼방 하나 쓰지 않았나? 그치? 얼방 하나 썼지? 얼방 없어요. 하나밖에. 오케이, 오케이. 나 은신하고 있지. 지금 나 지금 의식하고 있죠? 타이밍에 지금이니! 기절! 안 됐어요. 잠깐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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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작전상 후퇴. 변이 안 돼. 형님, 저 변이 풀려주세요. 아, 풀었죠? 예, 급장 있거든요. 필요 없죠? 은신. 화영구 안 되죠? 머니까. 자, 계급장 하나 썼습니다. MP 말라가고 있고요. MP 다 쓰는 순간이 이제 저분 저승날이거든. 타이밍을 재서 한 번, 두 번, 세 번, 지금이니 기절! 아! 아픈 분님 여기 도와주세요. 잠깐만요. 이거 도트 걸렸거든요. 오케이, 힐 좋아요. 힐 좋아요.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은신. 감사합니다, 힐. 아, 쟤 죽이고 싶은데. 지금 마음가짐 쿨 돌아왔거든요. 저거 죽일게요. 제가 죽일게요. 예, 저거 죽이겠습니다. 성기사분 저 도와주실, 준비하시고요. 저거 죽이러 갑니다, 지금. 2초, 1초 달려갑니다.
아씨. 그냥 올라가자. 그냥 올라가자. 발차기! 올라왔어요, 형님. 저 풀어주세요. 아프무님. 오케이, 오케이. 아, 떨어졌어요. 한 번만, 한 번만. 좋아요. 계속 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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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 P, P, P. 먹었습니다. 좋아요. 아, 너무 늦어졌어요. 이러면, 잠깐 작전 상태. 와, 저거 되게 얄밉네. 전질 점프로 가라. 예, 전질 점프 해야 되는데. 잠깐, 아픈 분님, M탐 하세요, M탐. 형님 탐하세요. 라미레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이제 전사 올 때 됐거든요? 이거 어떻게 하지? 은신 상태에서는 점프가 안 돼. 스턴 먹었다, 스턴 먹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저거를 잠깐만. 실명을 넣어놓고 갈까? 말 타고 점프해요? 야, 이 야바레! 좋아. 얼방 하나 썼죠? 형님 오세요. 아픈 분님 오세요. 스테이지 왔어요. 스테이지 왔어요. 스테이지, 스테이지. 실명. 마법사부터, 마법사부터. 얘 이제 얼방 없어요. 좋아요. 스테이지, 스테이지, 스테이지. 스테이지는 조심하세요. 오케이. 안 조심해도 돼요. 좋아. 다 잡으세요, 이제. 우리 거예요. 우리가 이겼어요. 뒤에 나락 뚝배기 뭐야? 저 뒤에 어둠의 정적 있습니다. 어둠의 정적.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뭐야, 얘는. 오케이. 사냥꾼, 사냥꾼. 말 탈 때 됐거든요, 이제. 전투 풀릴 것 같은데. 왜 전투가 안 풀리냐? 아, 박치기를 했어라. 아, 그러네. 나 이거 지키고 있죠. 화신보다 더 재밌는데. 예, 원래 이런 게 재밌긴 해요. 소수전. 자, 이제 우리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불정령 잡으세요. 예, 평화가 왔습니다. 라미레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확실히 힐러가 있으니까 너무 좋다. 자유획득으로 해놓을게요. 자유획득. 아니, 양꾼이 독사도 안 받고 충보도 안 받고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가네. 한 명 또 왔어, 또 왔어. 잠깐만요. 집중, 집중. 불의 원소 게이드. 좋아요. 누구야, 누구야. 저분 나 아는 분인데? 죽여야 되는 분이에요. 안다고 해서 다 친구가 아니거든. 나쁘게 아는 사람이에요. 형님 이거 드세요. 잡아드릴게요. 자유획득입니다, 형님. 드세요. 또 올걸? 또 올걸? 또 올걸? 1일 1원소라. 근데 여기 전지를 안 키면 잠깐만. 말로 먼저 올라가 있자. 그 법사 여기로 올 거거든? 여기 전사도 시체 하나 있고 미리 대기하자. 법사 아이디가 영어지 않았나요? SY 뭐지 않았나? 누구 왔어? 수태지. 수태지 왔어요. 부활했나봐. 수태지 찾아, 수태지. 저 있다. 어둠의 정적. 아, 너무 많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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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법사, 줄사부터, 줄사부터. 잠깐, 나 실명 4초거든요? 제가 멈춰놓을게요. 오케이, 먼저 가세요. 줄사부터, 줄사부터. 실명 넣어놓을게, 실명. 아, 아니다, 아니다. 저 줄사부터 잡을게요. 아, 우리 얼라이언스의 승리입니다. 좋아요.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자, 이제 불의 정령 캐세요. 예. 보상받을 시기입니다. 보상받을 시기예요. 와, 부활도 있고, 좋아요. 아, 좋다, 좋다.
얼라가 승리했다. 부활한 것 같은데? 부활했다. 수태지, 수태지, 수태지 잡아라, 수태지 잡아라. 수태지! 수태지 잡어!
삐깔센씨님 후원 12,000원 감사합니다. 편집 잘해서 올려주세요. 키키읒 올만의 꿀잼.
실명이 없어요. 실명가루가 없어. 이러면 박치기지. 좋아요. 은신. 저항. 파열 넣어놓고 도망가버리기. 봉쇄 못 넣고요. 봉쇄 넣었네요. 다시 도망가버리기. 좋아요. 도망가버리기. 좋습니다. 자, 지원군 쳐주세요. 딸피거든요. 컷. 좋아요. 예, 다시 가주세요.